네. 자, 이번 주도 역시 뭐 코로나 어, 백신 관련한 종목군들의 흐름이 확실히 좋았었죠. 그리고 일부 기술주들, 삼성전자가 주중에 한번 시세를 주면서 어, 기술주들이 이 흐름이 좋았는데, 여기 보시면 네, 코로나 백신 관련해서 그동안에 큰 시세를 줬는 게 뭐 여러분에게 많이 소개를 했었던 우리바이오, 자, 에이비 프로바이오. 근데 에이비 프로바이오는 네, 어, 거래가 네, 금요일 날 네, 중지가 돼 있기 때문에 네, 월요일 날 다시 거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일약품도 흐름이 좋았었고, 또 네, 네, 진매트릭스도 네, 뭐 거의 급등해 있는 상황이고, 기타 SK케미칼, 켐온 이런 종목들도 네, 에스케이 거의 신고가에 와 있는 상황이죠. 에스케이케미칼은 위탁생산업체, 켐온도 에스케이케미칼과 위탁 네, 네, 계약이 돼 있었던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네, 아스트라, 진매트릭스, 그 다음에 모더나 관련해서 또 소마젠, 많은 종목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같은 경우는 종목이 사실 많지는 않았죠. 어, 처음에는 뭐 치료제 쪽에 신풍제약이나 유나이티드 쪽이 먼저 움직였습니다만 결국은 제가 백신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에이비프로바이오와 진매트릭스는 뭐 엄청난 급등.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지금 이 주 만에 거의 한 삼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면서 네, 금요일 거래가 중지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왜 그러냐면 일단 미 에프디에이가 긴급 사용 승인을 해줄 거 아니에요. 그보다 더 큰 재료가 있나요? 지금 이 지구촌에 제일 큰 거는 뭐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코로나 백신이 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명 이상이 걸려있는 상황이고, 미국만 하더라도 천이백만 명이 걸려있는데, 여기에서 미 에프디에이가 만약에 긴급 사용 승인을 안 해줬다가 음, 모든 거는 자기들이 뒤집어 쓰는 상황입니다. 면피를 위해서라도 네, 긴급 사용 승인을 해주는 것이죠. 그렇다고 임상을 성공했다고 인정해 주는 게 아니죠. 임상은 하고 있는 중에 그러면서도 사용 승인하는 거죠. 임상 결과가 안 좋으면 언제든지 네, 사용 승인을 중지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미 에프디에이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는 상황이고, 또 트럼프 대통령도 마지막에 이 업적으로서 본인이 이 지구를 살렸다. 우리, 어, 미국의 화이자와 모더나가 바로 백신을 만들어서 지구를 살렸다. 그 백신을 적극 지원해서 네, 코로나가 생긴 해에 백신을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그를 잡은 사람은 자기다라는 걸 아, 알리기 위해서 미 에프디에이를 좀 엄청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인을 해주겠죠. 굉장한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백신주들이 많이 올라 있지만 중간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value를 따져서 적정 주가로 나오는 개념이 있겠죠. 한 오 퍼센트 오르면, 어떤 사람은 뭐 한 이십 퍼센트 오르면, 어떤 사람은 아무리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 난 나와. 이렇게 적, 어, 목표가를 정해놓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다르죠. 이런 경우는 예외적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갈 때까지 가는 것이죠. 그리고 갈 때까지 갔더라도 꺾였다 하더라도 다 팔지 마시고요. 예, 다 팔죠. 시장의 모든 관심이 지금 코로나 백신 쪽에 가 있는데 이거 조금 먹고 옛날 자기 매매했던 방식으로 뭐 한 십 퍼센트 먹고 나온다든가 이러면 땅을 치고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복해서 제가 늘 이 종목군으로 계속 백신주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새로운 종목들이 계속 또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것들은 계속 그냥 보유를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케미칼이 네, 좀 무거운 감은 있어도 오조짜리라도 어쨌든 신고가에 와 있습니다. 지금 노바백스랑도 계약이 돼 있고 아스트라제네카라도, 어, 제네카와도 계약이 돼 있습니다. 어, 씨엠오 업체들 몇 개의 업체가 없으니까 네, 보셔야 되겠고, SK케미칼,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그 거래 경험이 있다라고 해서 오히려 켐온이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켐온은 거래량은, 어, 금요일 날은 거래량이 줄은 상황이었네요. 오히려 이런 음봉은 네, 만약에 이 영속성이 있는 주중이었다면 네, 만약에 뭐 바로 매매가 됐겠죠. 갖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켐온은 당연히 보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월요일 아마 다시 한번 신고가를 깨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좋은 모습이 나와 있네요. 자, 진매트릭스 거래량이 줄면서 고점에서 얼른 보면 위험한 비대칭 부분 같습니다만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고 그 전날보다도 네, 거래가 아, 변동성이 좀 크지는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번 정도 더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 여의도 큰 손들이 좋아하는 것들이죠. 굳이 뭐 임상을 해서 신라젠이나 에이치엘비나 또 헬릭스미스처럼 네, 많은 돈이 들어와서 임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핵심 기업들, 이 후보 물질이죠. 코로나 백신 후보 물질을 갖고 있는 백시텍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스트라가 만약에 본격적으로 네, 이 접종이 시작이 되면 아스트라에서부터 네, 돈을 받는 겁니다. 특허권을, 특허권에 대한 로열티를 받는데 그 받는 회사가 백시텍이고 그 백시텍의 지분 오 퍼센트는 바로 이 진매트릭스 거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여의도 큰 손들이 다루기가 아주 좋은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들, 이거는 샘플로 삼으시고 앞으로도 진매트릭스 같은 사강들을, 예, 종목을 예, 꼭, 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마텍도 있고, 자, 여기 기술주들 한번 봐볼까요? 기술주들 보시면 동운아나텍은 신고가에 와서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제우스 같은 경우는 시장도 좋았지만 종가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테스와 유진테크 같은 미세공정 쪽도 종가 관리가 잘 됩니다. 지수보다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노바텍은 지수보다 훨씬 더 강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 다 성장성이 뛰어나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시장의 영향도 있습니다만 지수와는 전혀 상관없이 급등하는 종목군들이 아이티에서도 네, 많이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